구준엽, 서희원 모의 저격 속 침묵 상속전쟁의 최후 승자는? 서울? 한때 대중의 사랑을 한 몸에 받았던 가수 구준엽이 상속전쟁의 한복판에 서 있다. 그의 침묵 속에 감춰진 진실과 숨막히는 가족 간의 분쟁이 오늘날 대만과 국내 언론을 뜨겁게 달구고 있다. 지난 몇 달간 이어진 격렬한 상속 분쟁의 이면에는 서희원 어머니 황춘희 가슴 아픈 고백과 구준엽에 대한 매섭고도 신랄한 비난이 있었다. 지난 2021년 서희원의 갑작스러운 사망 이후 서희원이 생전에 애틋하게 모아둔 재산 상속 문제는 예상치 못한 전개를 맞이했다. 서희원의 유산은 1200억 원에 달하는 거액으로 추정되었으며 고인의 의지에 따라 재혼한 남편 구준엽과 두 자녀에게 동등하게 배분되기로 했던 상황이었다. 그러나 상속 분배를 둘러싼 가족 간 갈등은 점차 격화되며 이제는 국내외 언론의 뜨거운 관심 대상이 되었다. 황춘은 최근 SNS를 통해 내 아들이 남긴 소중한 유산은 모두 가족을 위한 것이었다며 모든 권리는 장모에게 드리겠다고 선언한 바 있다. 이에 반해 구준엽은 그동안 침묵을 지켜왔지만 이번 분쟁의 핵심 인물로서 그의 결정은 상속전쟁의 향방을 결정지을 중요한 변수로 부각되고 있다. 황춘희 날카로운 발언과 분노 섞인 고백은 구준엽의 인품과 가족에 대한 책임감을 다시 한번 재조명하게 만들었다. 한편 구준엽의 절친들과 국내 팬들은 단 한 순간도 이 분쟁에서 돈 문제만을 내세우지 말아야 한다고 호소하고 있다. 상속분 200억 원을 누구에게 줄지는 당사자의 선택이며 제3자가 판단할 문제가 아니다라는 주장과 함께 그들은 단지 구준엽이 하루빨리 몸과 마음을 추스리고 음악 활동에 복귀하길 바라고 있다. 하지만 이 분쟁의 배경에는 단순한 금전적 계산을 넘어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의 상처가 깊게 자리 잡고 있다. 기사에 따르면 구준엽과 서희원 사이의 과거 사랑과 배신, 그리고 상속권을 둘러싼 치열한 내부 갈등은 이미 여러 차례 언론을 통해 수면 위로 드러난 바 있다. 1998년 절정의 인기를 누리던 시절 구준엽은 서희원과의 열렬한 사랑에 불타오른 적이 있었다. 그러나 당시 소속사의 반대로 인해 결국 두 사람은 서로 다른 길을 걷게 되었고 그 후 수많은 오해와 갈등의 씨앗이 남게 되었다. 이러한 과거의 상처가 이번 상속 분쟁에서 다시 한번 폭발할 기회를 제공한 것이다.
특히 서희원의 어머니 황춘은 이번 분쟁을 계기로 나는 거짓말쟁이, 사기꾼이라고 불리는 구준엽의 행태에 분노한다며 공개적으로 자신의 아픔을 토로했다. 그녀의 SNS에는 눈물 어린 고백과 함께 내가 사랑했던 아들을 위해 피땀 흘려 모아둔 모든 것이 배신당했다는 표현이 잔뜩 담겨 있었다. 이 강렬한 언어는 대만 현지 언론뿐만 아니라 국내 각계각층의 이목을 집중시키기에 충분했다. 현지 대만 매체는 이번 사건을 상속전쟁의 최후 승자가 누구인가라는 충격적인 제목으로 보도하며 양측의 심경 변화와 내부 갈등의 치열한 양상을 상세히 다루었다. 매체에 따르면 서희원 사후 구준엽은 상속권 포기를 선언한 듯한 발언을 한 적도 있으나 실제로는 결코 상속권을 포기하지 않은 상태인 것으로 드러났다. 그의 다음 행보가 어떤 결정을 내릴지에 따라 이번 상속 분쟁의 승패가 결정될 것으로 예상된다. 또한 이번 분쟁은 단순한 재산 상속 문제를 넘어 가족 구성원 각자의 상처와 자존심, 그리고 서로에 대한 신뢰와 배신이라는 복잡한 인간관계의 미묘한 심리를 적나라하게 드러내고 있다. 서희원 유산 분배와 관련하여 구준엽과 왕소 및 두 자녀 간의 권력 다툼은 이미 몇 차례의 내부 합의와 대립을 거치며 그 양상이 점점 더 극단화되고 있다. 이 과정에서 황춘의 충격적인 SNS 글은 분노와 절망이 뒤섞인 감정을 여실히 드러내며 관객들에게 큰 충격을 안겨주었다. 전문가들은 가족 간의 갈등은 돈보다도 훨씬 복잡하고 치명적인 감정의 소용돌이를 만들어낸다며 이번 사건은 단순한 상속 분쟁이 아니라 한 가족의 역사를 뒤흔들 만한 중대한 사안이라고 분석한다. 또한 구준엽이 앞으로 어떤 선택을 하든 그 선택은 단순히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대중의 감정과 사회적 이슈로 확산될 가능성이 높다고 경고한다. 현재 구준엽은 기자들의 질문에 대해 일관되게 침묵을 지키고 있으며 그의 공식 입장은 전혀 발표되지 않고 있다. 팬들과 언론은 그의 입장을 기다리며 초조한 마음으로 향후 행보에 주목하고 있다. 반면 황춘은 이번 사건을 계기로 내가 겪은 고통과 상처를 세상에 알리고 진실을 밝히겠다는 의지를 내비치며 이번 상속 분쟁의 최종 결말에 대한 강한 의지를 보이고 있다. 한편 이 사건은 국내외 SNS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도 뜨거운 논쟁거리가 되고 있다. 일부 네티즌은 구준엽이 진심으로 가족을 위한 선택을 하길 바란다며 응원의 메시지를 전하는 반면 또 다른 이들은 이젠 돈 문제를 넘어서 가족 간의 진실된 감정을 마주해야 한다고 입을 모은 상황이다.
특히 지난 몇 주간 쏟아진 댓글과 포스트들은 이번 사건이 단순한 연예계 이슈가 아니라 사회 전반의 도덕적, 윤리적 물음을 던지는 사건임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다. 상속전쟁의 최후 승자가 누구인지, 그리고 이 분쟁의 결말이 어떤 형태로 나타날지에 대한 궁금증은 앞으로도 계속될 전망이다. 구준엽의 침묵 뒤에 숨겨진 진실과 가족 간의 복잡한 감정선이 언제쯤 명확해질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서희원 어머니 황춘희 아픔과 분노는 어떠한 결말을 맞이할지 대중과 언론은 숨죽이며 그 향방을 지켜보고 있다. 이처럼 극적인 상속 분쟁은 단순한 재산 분할을 넘어 한 가족의 아픔과 사랑, 배신과 화해라는 인간 드라마로 다시 한번 우리 사회에 깊은 여운을 남기고 있다. 앞으로의 전개는 구준엽, 황춘, 그리고 서희원의 자녀들 모두에게 새로운 도전과 결단의 시간이 될 것이며, 그 결말은 상속전쟁의 최후 승자를 가르는 결정적인 순간으로 다가올 것이다. 국제 언론은 이번 상속 분쟁 사태에 대해 충격과 경악을 금치 못하고 있다. 해외 주요 언론 매체들은 가족 간의 숨막히는 전쟁이라며 구준엽과 서희원 어머니 황춘 사이에서 벌어지는 감정 소용돌이를 단호하게 비판했다. 특히 구준엽이 한동안 침묵을 지키며 사건의 전개를 바라보는 가운데 황춘이 날카로운 SNS 고백은 전 세계 기자들의 이목을 사로잡았다. 한 유럽계 언론은 한때 사랑과 명성을 누리던 인물이 이제는 상속 전쟁의 전장이 되어 가족의 비극을 넘어 사회적 논쟁의 중심에 섰다며 이번 사태가 단순한 재산 분쟁을 넘어 깊은 인간적 상처와 배신의 문제임을 강조했다. 이와 같이 극적인 사태에 대해 아시아의 한 언론은 구준엽의 침묵 속에 숨겨진 진실은 무엇이며 가족의 운명은 어떻게 전개될 것인가라는 의문을 던지며 향후 전개를 예의주시하고 있다고 전했다. 미국의 주요 방송 매체는 황춘희 발언을 두고 이러한 극적인 폭로는 단순한 가족 분쟁이 아니라 한 세대의 가치관과 도덕적 기준을 흔드는 충격적인 사건이라고 평했다. 기자들은 황춘희 과거와 현재의 아픔을 고스란히 드러낸 발언 속에 오랜 세월 동안 쌓인 슬픔과 분노가 고스란히 녹아있음을 지적하며 이에 따른 사회적 파장이 클 것이라고 예측했다. 또한 아프리카와 중동 지역의 언론 역시 이번 사건에 깊은 관심을 보이며 구준엽과 황춘 사이의 상속 전쟁은 단순한 개인적 문제가 아니라 명예와 가족 그리고 사랑의 본질에 대한 물음을 던진다라는 평가를 내놓았다. 이들 매체는 이번 사태가 세계적으로도 큰 반향을 불러일으키고 있으며 앞으로의 전개에 따라 글로벌 미디어의 관심이 더욱 집중될 것임을 시사했다.
국제사회는 이와 같은 극적인 전개를 통해 가족 내부의 갈등이 단순한 재산 분쟁을 넘어 한 사회의 도덕적 기준과 인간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으로 확산되고 있음을 인식하고 있다. 여러 매체들은 이번 사건이 향후 유사한 사회적, 문화적 논쟁의 전조가 될 수 있다며 관련 인물들이 어떤 결정을 내릴지에 대해 전 세계 독자들이 숨죽이며 지켜보고 있다고 보도했다. 이처럼 국제 언론은 이번 상속 분쟁 사태를 단순한 가족 간의 다툼이 아닌 사회 전반의 도덕적 딜레마와 인간의 근본적인 감정의 상처로 해석하며 앞으로의 전개에 큰 관심을 기울이고 있다.